5억 원이 든 돈가방이 대리석 바닥에 내동댕이 쳐지며 둔탁한 소음을 내던 그 순간, 그건 단순한 돈뭉치가 떨어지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30년 동안 거대한 거짓말로 쌓아 올린 고성희의 화려한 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파열음이었으니까요. 친딸의 간을 돈으로 사려 했던 비정한 모성, 그리고 죽은 줄 알았던 전남편이 살아 돌아와 자신의 간을 내어주겠다고 나선 기막힌 운명의 장난. 도대체 피는 물보다 진한 걸까요? 아니면 돈보다 못한 걸까요? 오늘 드라마 화려한 날들, 그 숨막히는 진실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시계를 조금만 뒤로 돌려볼까요? 모든 비극은 지은오의 집, 그 낡고 좁은 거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차가운 형광등 불빛 아래 지은오는 자신의 눈앞에 놓인 여행용 가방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평생 만져볼 일 없을 것 같았던 5만 원권 지폐들이 가방 가득 빽빽하게 들어찬 모습이. 하지만 지은오의 눈에 그 돈은 행운이 아니라 자신의 신체를 난도질하려는 서슬 퍼런 칼날처럼 보였을 겁니다. 누나, 이거 그냥 눈 딱 감고 받자. 응? 동생 지강호의 목소리가 떨려왔습니다. 세상에 자신의 누나 배를 갈라 간을 꺼내야 한다는 그 끔찍한 제안을 동생이라는 녀석이 기회라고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지은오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것이 울컥 치솟아 올랐죠. 지강호, 너 지금 제정신이야? 이게 무슨 돈인지 알고나 하는 소리야? 지은오의 목소리는 분노를 넘어 비참함으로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강호는 누나의 눈을 피하며 비겁한 변명을 늘어놓기 바빴죠. 그 아줌마가 그랬어. 어차피 누나 친엄마 찾아서 가면 우리랑은 남남 되는 거라며. 누나가 그 집 딸로 들어가서 잘 살면 나랑 엄마는? 우리는 계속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살라는 거야? 이건 누나가 우리한테 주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정말 억장이 무너진다는 게 이런 기분일까요? 지강호의 그 말은 지은오의 심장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친엄마를 찾으면 가족을 버릴 거라고 생각했다니. 그동안 식당 일을 하는 엄마 정순이를 도와 카페 매니저로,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닥치는 대로 일하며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해왔던 게 누구였나요? 바로 지은오였습니다. 그런데 고작 저 돈뭉치 앞에서 지난 30년의 가족애가 부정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너 나를 가족으로 보긴 했니? 아니면 언젠가 팔아먹을 수 있는 보험으로 봤니? 지은오의 눈에서 기어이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이 벌컥 열리며 장을 보고 돌아온 엄마 정순이가 들어선 것은요. 정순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펼쳐진 돈가방, 그리고 울고 있는 딸과 안절부절 못하는 아들. 이게 다 무슨 난리야? 저 돈은 또 뭐고? 정순이의 호통에 지강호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실토하고 말았습니다. 친엄마라는 부잣집 사모님이 누나 간을 달라고 찾아왔었다고. 이 돈 받고 수술만 해주면 우리 집 빚 다 갚고 엄마 다리 수술도 시켜줄 수 있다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순이의 손에 들려있던 장바구니가 바닥으로 툭 떨어졌습니다. 콩나물이며 두부가 바닥에 뒹굴었지만 정순이는 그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 미친놈아. 정순이의 손이 벼락같이 날아들어 지강호의 등짝을 후려쳤습니다. 짝! 소리가 거실을 울렸죠. 내가 사람 새끼야? 어? 어떻게 누나 몸에 칼을 대자는 소리를 내 입으로 해? 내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어? 돈이 그렇게 좋아? 누나 팔아서 호의호식하니까 그게 그렇게 탐이 나더냐? 정순이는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며 지강호의 가슴팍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남편 사업 망하고 세상 떠난 뒤 억척같이 식당 운영하며 키운 자식들입니다. 비록 배 아파 낳은 딸은 아니었지만 은호는 강호보다 더 살갑고 의지되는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친엄마라는 작자가 나타나서 그동안 키워준 은혜는커녕 딸의 간을 빼가겠다니요. 그리고 지 배 아파 낳은 아들놈은 거기에 동조하고 있다니요. 정순이의 가슴은 숯덩이처럼 타들어갔을 겁니다. 엄마, 나도 그냥 우리도 좀 사람답게 살아보고 싶어서. 지강호가 울먹였지만 정순이는 돈가방을 발로 걷어찼습니다.
당장 갖다 버려. 저 더러운 돈 쳐다만 봐도 구역질 나니까 당장 치우라고. 은호야, 너 절대 안 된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너 그 수술대 못 올라가. 그 여자가 내 친엄마 건 뭐건 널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부속품 취급을 해? 절대 용서 못해. 엄마의 그 처절한 울부짖음이 오히려 지은호를 정신 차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요. 나를 진짜 딸로 생각해주는 사람은 저 돈을 보낸 여자가 아니라 지금 내 앞에서 피눈물을 흘리는 길러준 엄마 정순이었습니다. 지은호는 입술을 깨물며 돈가방의 지퍼를 닫았습니다. 드르륵 닫히는 소리가 마치 결전의 신호탄 같았죠. 엄마, 걱정하지 마. 나 이 돈 주인한테 돌려주고 올게. 그리고 똑똑히 말해줄 거야. 나는 당신의 도구도 강호의 돈줄도 아니라고. 나는 그냥 지은호라고. 지은호는 무거운 돈가방을 들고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밤 공기가 차가웠지만 분노로 달아오른 얼굴을 식히기엔 역부족이었죠. 하지만 막상 거리로 나오니 막막함이 밀려왔습니다. 이 무거운 진실을 혼자 감당하기엔 그녀의 어깨가 너무 가냘팠으니까요. 그때 지은호의 머릿속에 단 한 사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짝사랑의 아픔을 안겨주었지만 위기의 순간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선배. 바로 이지혁이었습니다. 선배, 저 좀 도와주세요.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지은호의 물기 어린 목소리에 이지혁은 두말 없이 달려왔습니다. 회사 주차장 구석 비상등을 켜고 기다리던 이지혁의 차가 보였을 때 지은호는 그제야 다리가 풀려 주저앉고 말았죠. 이지혁은 차에서 내려 지은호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녀 옆에 놓인 거대한 돈가방을 보고는 단번에 상황의 심각성을 감지했습니다. 은호야, 이게 다 뭐야? 제 몸값이래요. 선배, 저 그 여자 집 좀 데려다 주세요. 가서 따져야겠어요. 내가 왜 태어났는지, 왜 버려졌는지, 그리고 왜 이제야 나타나서 나를 난도질하려고 하는지. 이지혁은 지은호의 떨리는 어깨를 감싸 안으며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지은호가 얼마나 책임감 강하고 긍정적인 아이인지. 그런 그녀를 이렇게까지 벼랑 끝으로 몬 사람이 누구든 이지혁은 절대 용서할 수 없었을 겁니다.
타. 같이 가자. 혼자 가면 너 또 상처만 입어. 내가 옆에 있을게. 이지혁의 차는 어둠을 뚫고 고급 주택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내비게이션에 찍힌 주소를 본 이지혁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이 길은, 그리고 저 대문은 너무나 익숙한 곳이었기 때문이죠. 잠깐, 은호야. 이 집 확실해? 네. 예전에 제가 술 취한 그 여자 데려다 준 적 있어요. 여기가 맞아요. 이지혁은 핸들을 잡은 손에 힘을 꽉 주었습니다. 운명의 장난도 이런 장난이 있을까요? 지은오의 생모, 그 비정한 여자가 사는 집은 다름 아닌 자신의 절친 박성재의 집이었으니까요. 은호야, 놀라지 말고 들어. 여기 성재네 집이야. 네, 성재 오빠요? 지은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친엄마라는 사람이 박성재의 새어머니 고성희라는 말인가요? 머릿속이 뒤죽박죽 엉키기 시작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두 사람 앞에 마침 집안에서 나오던 박성재가 섰습니다. 박성재는 야심한 시각에 자신의 집 앞에 서 있는 절친 이지혁과 짝사랑의 대상이었지만 이제는 친구의 동생 같은 존재가 된 지은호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 놓인 돈가방을 보고는 직감적으로 불길한 기운을 느꼈죠. 지혁아, 은호야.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이지혁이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성재야, 확인해 볼 게 있어. 내 새어머니가 은호 동생한테 돈을 보냈다더라. 간이식 대가로. 박성재의 동공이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렸습니다. 간을 구하기 위해 돈으로 사람을 매수하다니, 그것도 자신의 지인인 지은호를. 그게 무슨 소리야? 설마 우진이 때문에? 성재 오빠, 그 여자가 그랬어요. 저랑 우진이라는 사람이 쌍둥이라고. 제가 그 집에서 버려진 딸이라고요. 지은호의 외침에 박성재는 비로소 퍼즐이 맞춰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박진석과 재혼할 때 고성희는 분명 남편과 사별하고 아들 하나만 데리고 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쌍둥이 딸이 있었고 그 딸을 보육원에 버려두고 혼자만 신분 상승을 위해 이 집에 들어왔다는 그 끔찍한 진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박성재는 분노로 몸이 떨려왔습니다. 평소 고성희의 이중적인 태도를 싫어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들어가자. 아버지도 이 사실 아셔야 해. 박성재가 앞장섰고 이지혁이 지은오를 보호하듯 뒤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하나의 충격적인 비밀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이 박성재를 붙잡고 낮게 속삭였습니다. 성재야, 하나 더 있어. 내가 조사해본 바로는 고성희 씨 전남편, 그러니까 우진이랑 은오 친아버지 살아계시다. 뭐? 죽었다고 했잖아. 사고로 기억을 잃고 요양병원에 계셨어. 최근에 기억을 찾으셨고 지금 병원에 계신다. 우진이한테 간 기증하겠다고 자원하신 분, 그분이 바로 친아버지야. 박성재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고성희는 남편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재혼을 했고 기억을 잃은 남편은 뒤늦게 자식들을 찾아 헤매다 결국 아들이 죽어간다는 소식에 자신의 몸을 던져 아들을 살리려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름도 밝히지 않은 채 그저 익명의 공여자로서 말이죠. 이 얼마나 눈물겨운 부정입니까? 고성희의 탐욕스러운 모성과는 너무나 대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거실로 들어선 세 사람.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 박진석 회장과 고성희가 앉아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우진이 수술 날짜가 잡혔다는 소식에 안도하며 과일을 깎고 있었죠. 하지만 지은오가 들고 온 돈가방이 테이블 위에 쾅 하고 내려앉는 순간 그녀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사라졌습니다. 이게 왜 여기? 고성희가 말을 더듬자 박성재가 차갑게 쏘아붙였습니다. 어머니가 보낸 거잖아요. 은오 동생한테 5억 주면 간 떼주겠냐고 거래하셨다면서요. 박진석 회장의 눈썹이 꿈틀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성재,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아버지, 들으신 그대로입니다. 여기 있는 지은오 씨가 우진이 쌍둥이 여동생입니다. 새어머니가 재혼하려고 보육원에 버리고 온 그 딸이요. 거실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팽팽한 긴장감. 고성희는 손에 쥐고 있던 과도를 떨어뜨렸습니다. 쨍그랑. 여보, 그게 아니에요. 나도 죽은 줄 알았어요. 화재가 나서 다 죽은 줄 알고. 고성희가 박진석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매달렸지만 지은오가 차가운 눈으로 그녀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죽은 줄 알았다면서 내가 살아있는 걸 알자마자 간부터 달라고 하셨나요? 딸이 살아있어서 기쁜 게 아니라 아들 부속품이 생겨서 기쁘셨던 건가요? 지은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고성희의 폐부를 찔렀습니다. 그때 2층 계단에서 모든 것을 듣고 있던 박영나가 내려왔습니다. 고성희가 박진석과 재혼해 낳은 딸 박영나. 그녀는 엄마가 오빠 우진이만 끔찍하게 아끼는 것을 보며 자랐지만 이런 추악한 비밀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엄마, 진짜야? 언니를 버린 거야? 그리고 이제 와서 간을 달라고 돈을 보낸 거야? 박영나의 눈에 실망과 경멸이 가득 찼습니다. 딸에게마저 외면당하는 순간 고성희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박성재가 마지막 카드를 꺼내 들었으니까요. 그리고 아버지, 우진이 수술해주기로 한 공여자분. 누군지 아십니까? 박진석이 물었습니다. 누구냐? 고마운 분 아니냐? 고성애 씨가 죽었다고 했던 전 남편, 우진이랑 은호의 친아버지입니다. 뭐? 박진석 회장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고 고성희는 바닥에 주저앉아 비명을 질렀습니다. 말도 안 돼. 그 사람이 살아있을 리가 없어. 기억을 잃고 사시다가 아들이 아프다는 사실을 알고 찾아오셨어요. 당신이 버린 자식, 당신이 죽었다고 한 남편이 당신 아들을 살리겠다고 수술대에 눕는다고요. 그런데 당신은 여기서 돈으로 딸의 장기를 살 궁리나 하고 있었습니까? 박성재의 일갈에 고성희는 더 이상 변명할 말이 없었습니다. 모든 거짓말이 까발려진 그녀는 그저 바닥을 치며 통곡할 뿐이었죠. 지은오는 그 아수라장을 차갑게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낳아줬는지는 몰라도 내 엄마는 아니에요. 내 엄마는 날 위해 울어주고 나 대신 화내주는 정순희 여사님 한 분뿐이에요. 이 돈 다시는 내 눈앞에 보이지 않게 하세요. 그리고 우진 씨 수술은 친아버지가 해주신다니 다행이네요. 당신이 평생 속죄하며 살아야 할 이유가 하나 더 늘었으니까요. 지은오는 미련 없이 몸을 돌렸습니다. 그 옆을 이지혁이 든든하게 지켰고 박성재는 고개를 숙여 친구와 친구 동생에게 사죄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은오가 현관을 나서는 순간 그녀의 등 뒤로 박진석 회장의 고함이 들려왔습니다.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내 눈앞에서 사라져. 고성희의 화려했던 날들은 그렇게 5억 원짜리 돈가방과 함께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으로 모든 갈등이 끝난 걸까요? 아직 병원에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수술을 기다리는 한우진이 있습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 아버지의 간을 받아야 하고 자신 때문에 쌍둥이 여동생이 상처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지은오는 과연 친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까요? 기억을 찾은 아버지가 딸을 알아보고 그동안 해주지 못한 사랑을 전해줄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다른 비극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편 박성재와 묘한 기류를 형성하고 있는 이지혁의 동생 이수빈. 그녀는 이 복잡한 집안 싸움 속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게 될까요? 계산 빠른 그녀가 박성재의 집안이 콩가루가 된 것을 보고 마음을 돌릴지, 아니면 성재의 상처를 보듬어주며 진짜 사랑을 시작하게 될지도 궁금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고성희는 이대로 순순히 물러날 여자가 아닙니다. 쫓겨난 그녀가 또 어떤 도끼를 품고 지은오와 한우진, 그리고 박성재를 위협해올지 상상만 해도 소름이 돋는데요. 다음 화에서는 수술실 앞 드디어 마주치게 될 친아버지와 지은오의 눈물겨운 상봉, 그리고 고성희의 마지막 발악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고성희는 과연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지은오는 친아버지와 새로운 가족을 이룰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그리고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에너지가 됩니다.